동생이 신혼여행 선물을 가져왔는데 제가 사오라고 했던 건 스리랑카 티였어요. 고급 티고 몰디브 공항에서 싸다고 해서 그걸 사오라고 했는데, 아니 얘가 융통성이 없게 제가 뭐 사오라고 딱 두 개를 꼬집어줬는데 그게 두 개 다 없다고 아무것도 안 사온 거예요. 다른 것들 사오면 됐었을 텐데 그 같은 브랜드의 다른 제품을. 그래서 <laughs> 제 선물 이거래요. 근데 짱오락실 이 새끼 인형 뽑기 <laughs> 인형. 제가 카톡으로 내 거는 그거냐 그러니까 이것도 동생이 사준 거거든요. 분홍이에 줬으니 파랑이를 줘야 되지 않냐. <laughs> 아니 이제 집에를 안 오니까 접할 수도 없고. 강남교보에 있다가 다리도 아프고 요즘 마블에 빠져 있어요. 이거 한번 보려고 만화카페를 왔습니다. 근데 잘 것 같아. 좋다 이렇게 등받이. 아니 근데 마블 코믹스는 내 사랑 토르를 아주. 맨날 신촌 지하 역사에 있는 에그드랍만 보다가 강남에 이렇게 패스트푸드점처럼 먹을 수 있는 좌석이 있는 데는 처음 와봤어요. 저는 갈릭 베이컨 치즈를 시켰습니다. 여기가 마늘빵 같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이게 먹어야 되나? 편의점에서 보니까 콩카페 코코넛 커피 이렇게 컵형으로 돼서 빨대 꽂아 먹는 거 그거 나왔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정도로 맛있진 않은데 약간 조리퐁 맛 같기도 하고, 베트남 커피는 전반적으로 탄맛이 강한 커피인 것 같은데, 저도 커피 신맛하고 탄맛 둘 중에 뭐가 좋아 하면 탄맛이 더 좋긴 한데 너무 태워서 고소하게 만든 느낌이라 저한테는 그렇게 막 크게 좋은 맛은 아니었는데 인기가 되게 많나 봐요. 어쨌든 집에 커피 믹스가 없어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거를 먹어야 되겠는데 이제 여름이 진짜 와서 좀만 뭐 해도 땀이 주르르. 그 사상체질을 완전히 믿지는 않지만 제가 태음인으로 나오는데 태음인이 땀이 많다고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땀이 많은가. 땀이 진짜 살찌고 더 더 더 많아졌어. 근데 저는 코코넛 워터를 제외하고는 코코넛 그 과육이 별론데 외국 여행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코코넛 그 과육 관련된 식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서울식물원 왔어요. 날씨는 좋은데 조금 더워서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 돌이 엄청 뜨거워. 지금 엉덩이가 뜨거워. 제로페이로 결제해서 3,500원이에요. QR코드를 익히세요. 내가 사진을 좀 알면 여기 되게 찍을 만한 게 많다. 하지만 난 모른다. 와, 덥다. 와, 이거 지금 너무 더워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. 이름도 열대관이야. 근데 여기 너무 덥다 정말. 와, 이거 예쁘다. 자, 여기서 한번 VR 기다리면서 이거나 그냥 이 하얀 부분을 색칠하라는 거야? 다 빨강으로 칠하겠어. 벌써 칠하기 싫어지는데. <laughs> 와, 바람. 찢어지기 쉬운 조각이니 조심해서 뜯어주세요. 이미 찢어 먹은 것 같다? <laughs> 이거가 이렇게 반으로 갈리면 안 되는데 찢어 먹었어. 이미 얘를 부숴 먹었어.
이렇게 생긴 건 안전벨트? 뭐 이렇게 홍닭덮밥, 와사비 비빔국수, 홍닭, 항공샷. 겨울이야. 이 홍닭이 맛있다던데. 매웠다. 와사비 국수라는데. 겁나 상큼. 이 고기에 싸 먹으면 되겠다. 와, 상큼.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덮밥. 아, 이건 좀 맵다. 와. 진짜 여기 아니면 먹을 수 없는 맛이다.